먹잠놀을 먹놀잠으로 바꾸었더니 이제는 잠을 안 자는 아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기가 졸려하는 순간은 정말 잠깐이에요. 아기가 순식간에 정신을 차리고 다시 활발해지기 때문에 엄마가 그 순간을 포착해야 잘 재울 수 있어요. 아기가 편안하게 잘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방법과 졸려하는 순간을 포착하는 방법을 실제 코칭 영상으로 함께 알려드릴게요.
다울아이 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아기는 왜 잠들기 힘들어할까요? 아기를 키우면서 가장 어려운 과제, 바로 수면이죠. 아기는 여러 가지 이유로 잠을 자지 않아요. 작은 몸으로 생명을 이어가기 위해서 더 자주 먹으려고 하고 저녁에는 여러 번 먹으려고 합니다. 모유 수유를 하는 아기라면 생후 삼 주까지는 스케줄에 맞춰서 잠을 재우려는 교육은 하지 마세요. 한밤중에 아기가 울 때마다 한 시간 반마다 깨더라도 엄마가 곁에서 아기를 편안하게 해준다는 것을 아기가 알게 하면서 수유를 계속하는 거예요. 신생아는 잠자는 사이에 매우 여러 번 깨요. 신생아의 수면은 렘수면 상태이기 때문에 자는 동안 불안정한 움직임과 모로반사를 일으키고 많은 소리를 내요.
잠들기 오늘은 처음 이렇게 자거든요. 다. 그래서 중간중간 애가 손길도 필요하고 애가 짜증도 내는데 내가 지금.
아기는 클수록 조금씩 수면 패턴이 성숙해질 것이고 움직임도 점차 줄어들 겁니다. 잠자는 동안 계속 꿈틀거리고 징징거리는 것이 점차적으로 줄어들 거예요. 출산 직후부터 생후 이 개월까지의 신생아는 수면 준비 교육을 하세요. 아기는 태어나서 생후 일 주 동안 열여덟 시간에서 스물두 시간 잠만 잡니다. 생후 이 주에서 사 주 사이의 아기는 수면 패턴이 없어요. 매일 열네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을 자는데 장소를 불문하고 잠이 들어요. 낮에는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 밤에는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의 수면을 합니다. 생후 사 주에서 팔 주 사이에는 낮잠이 한두 시간 줄어가고 밤잠이 한두 시간 조금 늘어나는 시기예요. 그러다가 팔 주 이후부터는 낮잠은 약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밤잠은 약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을 잡니다. 대략적인 수면 시간을 알려드렸기 때문에 아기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우리 아기가 잠이 많은 아기인지 적은 아기인지 관찰해 보세요. 모든 아기에게 장착된 등 센서. 아기는 태중에서부터 쭉 등으로 누워 자본 적이 없어요. 엄마가 겨우 재워서 기울여 눕히려 할 때 아기는 자신의 몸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불안감을 느끼거든요. 아기 입장에서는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해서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한 아기의 정상적인 모습을 우리는 등 센서라고 부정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속싸개, 스트랩, 스와들업 이렇게 아기를 감싸는 싸개를 하지 않았다면 아기는 깜짝 놀라서 자주 잠에서 깰 거예요.
등 센서를 없애고 좀 더 편안히 재우는 방법. 첫 번째, 낮과 밤을 알려주세요. 낮에는 해가 떠서 밝아지고 밤에는 해가 져서 어두워지는 것을 집안 실내 환경에 그대로 반영해 주세요. 낮에는 환하게, 밤에는 수면등 하나 켜고 집안 환경을 어둡게 해줍니다. 두 번째, 노는 공간과 잠자는 공간을 분리하세요. 노는 공간과 잠자는 공간을 구분하여서 졸려할 때는 잠자는 공간으로 데려가세요. 먹놀잠의 순서를 지키고 잠자는 공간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생후 두 달 이후 수면 교육을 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자궁과 같은 아늑함을 주세요. 자궁과 비슷한 아기 침대나 요람과 같이 편안한 공간에서 재우고 넓게 오픈된 공간은 피하세요. 속삭이를 해주면 더 아늑해 합니다. 임신 중에 걸어다니듯 조금만 움직여주세요. 눕혀놓고 아주 조금 흔들어주거나 토닥토닥 해주면 잠이 들 거예요. 팬소리, 백색 소음을 조금 큰 소리로 들려주세요. 등으로 누워 자는 수면 자세를 꾸준히 알려주셔야 돼요. 등으로 눕는 것은 자는 것, 엎드리거나 세워져 있는 것은 노는 것이라고 꾸준히 알려주세요. 짐볼과 바운서에서 흔들어서 재우는 것을 반복하면 아기는 그 흔들림 없이는 잠잘 수 없게 학습되는 거예요. 계속 엄마 품에서 흔들어야지만 잠자는 아기가 되고 깰 때마다 안아서 흔들어 달라고 우는 거예요. 이미 많이 흔들어 재우는 것을 학습시킨 상태라면 일, 이 주간 점차적으로 흔들림을 줄여가 보세요. 네 번째, 낮에는 먹놀잠을 하고 밤에는 먹잠을 합니다. 생후 삼 주부터는 먹놀잠을 학습시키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좀 더 자라면 더 복잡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놀다가 졸려하면 조명을 어둡게 해주고 조용하게 말해주고 살살 안아주고 부드럽게 마사지 해줍니다. 조용히 재워야 잠이 들 것 같지만 엄마가 아기의 머리 위에서 음, 음, 음 하면서 허밍을 하는 것, 그리고 조용하게 말을 우리 아기 이제 졸리구나, 엄마가 코 재워줄게, 자자, 이렇게 하는 것이 아기에게는 최고의 자장가예요. 밤에는 먹고 트름하면 바로 재우세요. 낮 시간에 엄마 품에서 먹다가 잠드는 아기는 엄마 품이 없이는 잠들지 못해요. 엄마 품과 먹기가 수면을 불러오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먹고 놀다가 잠을 자야 누워서 잠잘 수 있는 것을 배울 수 있고 등 센서가 서서히 사라지는 거예요. 다섯 번째, 낮잠은 꼭 재우세요.
낮잠을 자지 않으면 너무 피곤해서 오히려 밤잠을 설쳐요. 밤낮 구분이 아직 없는 아기에게 낮잠 시간을 제한 두는 것은 좋지만 낮잠을 아예 안 재우거나 너무 길게 재우는 것은 밤잠에 영향을 미쳐요. 생후 이 개월까지는 하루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으로 낮잠을 제한하고 생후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제한하세요. 그리고 낮에 아기가 깨어있는 동안 햇볕에 노출되면 저녁에 잘 잘 수 있습니다. 직사광선을 쬐는 것은 안 되지만 거실로 들어오는 햇살에 노출되는 정도는 괜찮아요. 가장 안전한 수면 자세는 등으로 누워 자는 것이고 아기 침대의 가장 안전한 위치는 엄마 침대 바로 옆이에요. 생후 일 개월에서 이 개월부터는 밤에 아기를 바운서나 흔들의자, 그네에서 절대 재우지 마세요. 아기가 졸린 순간 포착하기. 아기의 눈이 개슴츠레해지면 졸린 거예요. 그러나 몸은 전혀 움직이지 않고 한 곳만 가만히 응시하는 것도 졸린 거예요. 이 순간은 정말 잠깐 사이에 지나가 버려요. 이 순간이 지나가고 나면 약간 흥분해서 더 잘 노는 듯 보이지만 이내 크게 울어버립니다. 졸려서 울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트름 후 졸린 표정 한두 번 발견하면 엄마는 속싸개를 싸고 재울 준비를 하는 거예요. 아프리카 속담에 아이 하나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죠. 우리가 현재 온 마을은커녕 온 가족도 없어요. 우리 엄마들이 혼자 감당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수면 교육이 점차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매일 밤마다 우는 아기를 돌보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믿을 수 없겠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잘하고 일관되게 아기의 수면을 잡아주면 결국 아기는 밤에 잘 자는 아기로 성장하게 되어 있어요. 그때 엄마도 충분하게 수면을 할 수 있습니다. 권향화 원장이 엄마들을 응원하니까 힘내세요. 감사합니다.